몇 시야? 오, 맞았어. 얘는? 어? 우리 짧은 게 어디 있지?
11.
응, 그러면은 아빠가 지우개 줄까? 지우개가 상태가 안 좋다. 아빠가 지워줄게. 그렇지? 그렇지. 이거는 몇 시일까요?
10시.
응? 숫자.
9시.
9시. 그렇지. 얘는 그럼 몇 시일까요?
의자 안 당겨져.
풀고 있어.
지금은 10시.
잘했네. 엄청 잘했어. 이제 이거를 시간에 맞게 그려야 돼. 긴 바늘이랑 짧은 바늘이랑 그려야 되는 거야. 알았지? 자, 이거 하나만 같이 해볼까? 짧은 게 지금 어디로 가르치고 있어요?
5회.
그렇지. 5로 가르치고 있어. 그러면 이게 5시로 만들려면은 숫자 긴 바늘을 어디로 보내야 되지?
0.
그렇지. 맞았어.
그 다음에 혼자 해볼래.
그래. 4시인데 요건 아빠 가지고 이건 긴 바늘이지. 짧은 바늘을 어디로 보내야 될까? 응. 그거야. 왜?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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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, 응, 응.
됐어.
와, 볼까? 윤이 잘했어. 이게 짧은 바늘이 여기 가는 거다, 맞지?
응.
어? 1시. 맞았어. 짧은 거. 그리고 12시, 얘도 맞았어. 얘 짧은 거 잘했네. 8시 맞아. 시간으로 가는 거는 짧게, 분으로 가는 거는 길게. 알았지? 짧게, 길게. 자,
안시.
몇 쪽 했지, 오늘? 20쪽부터 했으니까. 한 이까지, 오늘 이까지만 할까?
어.
응. 자, 이거 한번 읽어봐봐.
짧은 바늘이 한 칸 가면 1시간.
맞았어. 얘는 뭐래?
1시간은 2시간이야.
응, 얘는?
2시간 동안 씻고 밥 먹고 챙기고 학교에 갈 준비해.
맞아. 유나 봐봐. 짧은 바늘이지. 짧은 바늘은 요거 한 칸에 1시간이야. 1시간은 60분.
12시 8분에
아니, 짧은 거부터 읽어야 되는데? 그럼 얘는 몇 분이지?
8시 12분.
엥? 12에 있는데? 12는 0인데?
8시.
8시? 맞아. 자, 1시간 동안 하는 거 알맞는 거 동그라미 아래. 양치질 1시간 동안 해요, 안 해요?
아니.
<laughs> X. 영화를 1시간 동안 봐요?
E X
응? 영화 1시간 우리 짱구 1시간 넘게 봤는데. 얘는 동그라미 해도 될 것 같아. 응. 그리고 수영장에서 1시간 동안 수영을 해요.
E
우리 그때 수영 1시간 반, 2시간 이렇게 했었어. 얘도 동그라미. 응. 응. 그럼 유나 봐봐. 오줌 1시간 동안 눌 수 있어요? 없어요? <laughs> 자, 그리고 초인종 아빠가 집에 왔어. 그때 문 열어주러 1시간 동안 갈 수 있어? 1시간에 60분이야. 응. 그럼 X. 음. 자, 마지막 페이지. 자, 지금 1시예요. 1시면 1시간이 지났어. 그러면 몇 시가 되지?
2시.
그렇지. 그러면 4시야. 4시에서 1시간이 지나면 몇 시간이 될까?
5시.
그렇지. 자, 지금 9시야. 1시간이 지나면 몇 시가 될까요?
10시.
그렇지. 지금 6시야. 7시, 1시간이 지나면 몇 시가 되지?
7시.
그런데 여기 우리가 시간을 표시 안 했네. 시간 표시할 수 있겠어?
응.
시간은 짧게, 분은 길게. 분은 전부 다 12겠네. 그지? 12, 12, 12. 길게. 아빠가 길게 해놨어. 그러면은 이 시간을 여기는 짧은 바늘을 써서 한번 해보자. 그렇지. 그까지만. 오케이. 10시는 어딨어? 그렇지. 오케이. 터치. 오늘 공부 끝. 최고.
해줄까?